청구인 측에서 반대 신문 하시겠습니까? 어느 분이 하시겠습니까?
예, 김훈 변호사입니다.
재판장님 잠깐만 제가 지금 청구인 아니죠 피청구인 그 대리인들께 이걸 좀 여쭤. 지금 증인 신문상 하신 거는 기록에 다 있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왜 기록에 있는 걸 이걸 왜 확인하시는지를 주심인 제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입증 취지를 다시 한번 좀 최 변호사님 말씀 좀 해주세요. 지금 기록에 있는 걸 요약해서 다 확인하셨는데 이렇게 해서 요약해서 확인하신 이유가 뭔지를 제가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기록에 있는 내용은 많지 않고요. 저희가
다 아는 내용인데요, 저희가.
앞서서 이제 GKL 이전에 장애인 수용단 창단했다는 내용이라든지 안종범 수석이 했던 이 얘기가 피청구인으로부터 직접 들었다는 얘기인지 라든 그다음에 고영태 관련된 얘기 이런 얘기들은 전혀 나온 적이 없는 얘기입니다.
아니 고영태가 뭐 거만하게 하고 한 건 기록에 다 있는 얘기죠.
예.
네.
예.
아니 제가 지금 어떤 거는 피청구인한테 불리한 거를 물으시기도 하고 기록에 다 있어서 아는 내용을 그대로 확인하시는 것 같아서 조금 이상해서 그런데, 자, 청구인 측에서도 보면 이거 기록에 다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걸 그대로 확인하신 거라 뭐 크게 반대 신문은 중복 안 되게 좀 해주세요. 예.
아까 예, 주신문 중에 한 가지만 물어본 다음에 이제 준비한 반대신문 사항 하겠습니다.
신문하십시오.
아까 전에 GKL에서 이게 사행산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어서 사회 환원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많다고 이렇게 진술을 하셨었는데요. 이 GKL에서 그 사회 환원을 할 때 어떠한 절차에 의해서 이게 진행이 되는지 혹시 간략하게라도 알고 계신가요?
예, 제가 사회공헌재단 사업은 제가 뭐 속속들이는 모르지만 그 일반적인 그 지원 절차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모 사업도 있고요. 공개적으로 공모 사업을 신청받아서 심사를 거쳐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 기획 사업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제 공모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신청이 들어오면 그거를 그 저희 그 재단 산하에 사업심의위원회라고 있습니다. 그 사업심의위원회에서 타당성 검토, 그 다음에 뭐 다른 기관에서 중복해서 지원하는지 여부 이런 거 등등 다 따져보고 결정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증인이 검찰에서 한 진술조서 제시하겠습니다.
갑제 51호 중에 250 진술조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혹시 뭐 검찰에서 진술한 대로 기재되어 있는지 아니면 뭐 본인이 직접 서면 변경하실 건지 여부를 확인해 보시고
예.
예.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증인은 검찰에서 조사받은 다음 그 진술조서를 열람을 하고 그 진술한 내용대로 기재된 것을 확인한 후에 서명 또 무인하였지요.
네.
당시 증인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은 상태에서 조사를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맞는가요?
저희 이제 사내 변호사가 같이 갔습니다.
예. 2, 3, 4번 같이 물어보겠습니다. 증인은 그러니까 2016년 1월 24일경 안종범 경제수석으로부터 처음 연락을 받고 나서 그때가 이제 GKL 입사한 지 2개월밖에 안 된 시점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 청와대 경제수석이라고 하는 사람으로부터 갑자기 이렇게 WK라인 뭐 이런 스포츠팀 창단 이런 요구를 듣고 어떠한 생각이 들었었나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심적 부담을 느꼈습니다.
뭐 그때 구체적으로 뭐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아, 이건 뭐 해야 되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증인이 <clears throat> GKL에서 일하면서 청와대로부터 비슷한 취재 요구를 받은 사실이 있나요?
그 일 외에는 없습니다.
예. 증인은 이제 정신구 윤리경영팀장이 GKL 처음 창단부터 지금까지 근무한 사실을 알고 있지요.
네.
그 정신구 팀장, 그러니까 GKL이 창단했을 때부터 일했던 거 알고 계신가요?
네. 글쎄, 거기까지는 제가,
예. 혹시 그 정신구 팀장으로부터 그러니까 이런 사건과 비슷한 뭐 청와대로부터 요구를 받은 적이 있다고 뭐 말한 사실이 있나요? 뭐 그런 거 들은 적이 있나요?
정신구 팀장이 그런 부탁을, 그건 없을 겁니다.
예, 예.
예.
8번, 9번, 10번, 11번 다 생략하겠습니다. 그 GKL에서 스포츠팀 창단 제안서를 받았을 때 그 형태나 구성은 어땠는가요, 혹시?
제 기억에는 그게 한 2, 3페이지 정도 되는, 제안서였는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뭘 제안할 때와 같은 그런 포맷이 아니고, 그냥 앞 페이지에 그냥 바로 뭐 선수단 숫자하고 예, 금액하고 이렇게 해서 토탈 얼마 이렇게 된 그런 그 정식의 어떤 제안서라기보다는 조금 그 그런 주로 이제 보니까 제가 본 선수 구성하고 예산, 예, 두 가지만 이렇게 나열된 그런 제안서였습니다.
그 제안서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들으셨나요?
제안서가 상당히 엉성했습니다. 예, 예.
엉성했다. 정도? 14, 15번 생략을 하고 16번 보겠습니다. 뭐 GKL에서 보면은 어쩌면은 이런 WK의 제안서가 뭐 아까도 무리한 제안서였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걸 단칼에 자르지 못한 이유가 뭐 있나요?
그거는 뭐 청와대 수석 전화를 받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17번 생략하겠습니다. 18번, 19번, 20번, 21번 다 생략하겠습니다. 22번, 23번, 24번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증인이 이제 GKL이랑 WK랑 이제 협상 과정을 계속해서 이제 김종 차관한테 보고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렇게 계속 보고한 이유가 있나요? 특별한 이유가?
그러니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처음에는 좀 혼자 어떻게 해보려다가 안 되고 뭐 걱정이 되고 해서 이제 김종 차관한테 결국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이제 장애인 스포츠 팀으로 이게 압축이 돼 갑니다. 그러니까 장애인 스포츠팀 창단하는 과정에서는 제가 김종 차관한테 자주 보고도 하고 그 어떻게 하면 창단할 수 있는지 그런 자문이라고 그럴까? 뭐 그런 것도 받고 지침도 받고, 네, 그랬습니다.
증인이 김종 차관한테 보낸 문자 메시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네.
예, 보면은 증인이 2016년 2월 25일 14시, 16시, 그러니까 오후 4시인데 김종에게 차관님, 조 대표로부터 전화가 와서 내일 오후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어디서 연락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접근 방법을 지침, 가이드라인을 주시면 추진이 순조로울 것 같습니다. 이기우 드림. 이러한 내용으로 문자를 보낸 것으로 보이는데 맞는가요?
예, 제가 보냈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고 나서 지침을 받을 때 김종 차관이 증인한테 그러면은 규모를 줄여서 두 종목 정도 팀을 만드는 걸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라 이렇게 말한 사실도 있나요?
규모를 줄여서 두 종목은 아니고요. 요 시점인지 그 후인지는 모르겠는데 장애인 팀을 이제 저희들은 만들기로 블루케이하고 대충 이렇게 합의가 됐는데 그 김종 차관이 장애인 팀하고 배드민턴 일반 팀도 하나 더 만들면 어떻겠냐 이런 얘기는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까 전에 문체부에서 2015년 9월 8일자로 공문을 보고를 받으셨다고 했었는데 혹시 이거 켜주시겠습니까? 혹시 이러한 공문 본 적 있으신가요?
네,
그러니까 좀 흐리게 나오네.
예, 알고 있습니다. 이 공문.
예. 31번 생략하겠습니다. 증인은 그러니까 김종이 증인에게 용역 계약이 어려우면은 3자 에이전트 계약에 대한 계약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렇게도 조언을 한 적이 있나요?
예.
그 용역 계약과 3자 에이전트 계약의 차이는 뭐죠?
그러니까 이제 용역 계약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리 운영 대행 계약, 대행 용역 계약인데, 그러니까 모든 경비를 그쪽 에이전트한테 주고 그쪽 에이전트가 선수 관리하고 모든 걸 하고, 그 예를 들면 저희들이 10억을 주면 그 10억을 사후에 정산하는 개념이고, 저희들이 이제 모굴 스키단도 그렇게 운영을 안 했는데 저희들이 직접 이렇게 집행을 합니다. 매 사업을 훈련, 뭐 그 국제대회 참가 이런 거 등등 저희들이 집행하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용역 대행 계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게 만약에 5천만 원 이상 되면 저희들이 수의 계약을 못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스포츠팀도 그게 그 지금 저희들이 이제 최종적으로 편성한 예산은 한 10억 정도 되지만 그전에는 뭐 그거보다 더 많았었는데 제안해 온 게 그런 거를 용역 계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역시나 그래서 용역 계약을 못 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김종 차관이 그 선수 위촉 계약, 3자 선수 위촉 계약 에이전트를 개입시킨 그 안을 김종 차관한테 제가 얘기를 듣고 아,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추가해서 묻겠습니다. 그 3자 에이전트 계약은 GKL에서는 처음 시도했던 것이죠.
네.
네. 혹시 증인은 김종 차관한테 그 에이전트 계약과 관련해서 공문을 보내주면 좋겠다라고 뭐 한 사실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에이전트를 개입하는 게 저희들이 이제 경험도 없고 또 생소하고 해서 처음에는 조금 부정적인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김종 차관께서 에이전트 활성화하는 건 정부 방침입니다. 그러면서 몇 번 이야기를 했어요. 저한테 구두로. 그래서 아, 이건 그냥 말로만 듣는 것보다는 공문이라도 문체부에서 하나 받아놓으면 추진하는데도 도움이 되겠고 근거도 되겠다 싶어서 제가 그 공문을 요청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김종 차관이 먼저 증인한테 에이전트 계약 이게 방침이다, 이게 정부 방침이다라고 먼저 말했다는 거죠.
네, 정부 방침이라고. 예, 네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이제 문체부 업무 보고에는 항상 2014년부터 스포츠 산업 활성화 방안에 에이전트 활성화 내용이 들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2016년에 이미 그 법도 개정이 됐습니다. 스포츠 산업 진흥법인가? 하여튼 그런 법 안에 보면 그 에이전트 대리인 제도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대리인 제도 활성화 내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 내용은 사후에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김종 차관이 그런 얘기를 저한테 구두로 그 당시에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에이전트 계약과 관련해서 문체부에서 공문이 내려온 적도 있죠.
네, 왔습니다. 제가 요청하고 공문이 한 일주일 후에 왔습니다.
예. 나머지는 다 생략하겠습니다.
더 신문하실 사항 없으시죠? 네, 그러면 저희 재판부의 재판관님들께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은 전혀 나온 적이 없는 얘기입니다.
아니, 고영태가 뭐 거만하게 하고 한 건 기록에 다 있는 얘기죠.
예.
네.
예.
<laughs> 아니, 제가 지금 어떤 거는 피청구인한테 불리한 거를 물으시기도 하고 기록에 다 있어서 아는 내용을 그대로 확인하시는 것 같아서 조금 이상해서 그런데, 자, 청구인 측에서도 보면 이거 기록에 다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걸 그대로 확인하신 거라 뭐 크게 반대 신문은 중복 안 되게 좀 해주세요. 예.
아까 주신문 중에 한 가지만 물어본 다음에 이제 준비한 반대신문 사항 하겠습니다.
신문하십시오.
아까 전에 GKL에서 이게 사행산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어서 사회 환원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많다고 이렇게 진술을 하셨었는데요. 이 GKL에서 그 사회 환원을 할 때 어떠한 절차에 의해서 이게 진행이 되는지 혹시 간략하게라도 알고 계신가요?
예, 제가 사회공헌재단 사업은 제가 속속들이는 모르지만 일반적인 지원 절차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모 사업도 있고요. 공개적으로 공모 사업을 신청받아서 심사를 거쳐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 기획 사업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제 공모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신청이 들어오면 그거를 저희 재단 산하에 사업심의위원회라고 있습니다.
그 사업심의위원회에서 타당성 검토, 그 다음에 뭐 다른 기관에서 중복해서 지원하는지 여부 이런 거 등등 다 따져보고 결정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증인이 검찰에서 한 진술조서 제시하겠습니다.
갑제 51호증에 250층 그 조서 한번 확인해
저희 이제 사내 변호사가 같이 갔습니다.
예. 2, 3, 4번 같이 물어보겠습니다. 증인은 그러니까 2016년 1월 24일경 안종범 경제수석으로부터 처음 연락을 받고 나서 그때가 이제 GKL 입사한 지 2개월밖에 안 된 시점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 청와대 경제수석이라고 하는 사람으로부터 갑자기 이렇게 WK라인 뭐 이런 스포츠팀 창단 이런 요구를 듣고 어떠한 생각이 들었었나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심적 부담을 느꼈습니다.
뭐 그때 구체적으로 뭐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아, 이건 뭐 해야 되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증인이 <clears throat> GKL에서 일하면서 청와대로부터 비슷한 취재 요구를 받은 사실이 있나요?
그 일 외에는 없습니다.
보시고 혹시 뭐 검찰에서 진술한 대로 기재되어 있는지 그리고 뭐 본인이 직접 서명 가능한 건지 대화를 먼저 보시고요.
예.
예. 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증인은 검찰에서 조사받은 다음 그 진술조서를 열람을 하고 그 진술한 내용대로 기재된 것을 확인한 후에 서명 또 묵인하였죠.
네.
당시 증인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은 상태에서 조사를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맞는가요?
청구인 측에서 반대 신문 하시겠습니까? 어느 분이 하시겠습니까?
예, 김훈 변호사입니다.
재판장님, 잠깐만 제가 지금 청구인, 아니 저 피청구인 그 대리인들께 이걸 좀 여쭤. 지금 증인 신문상 하신 거는 기록에 다 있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왜 기록에 있는 걸 이걸 왜 확인하시는지를 주심인 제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입증 취지를 다시 한번 좀 최 변호사님 말씀 좀 해주세요. 지금 기록에 있는 걸 요약해서 다 확인하셨는데 이렇게 해서 요약해서 확인하신 이유가 뭔지를 제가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기록에 있는 내용은 많지 않고요. 저희가
다 아는 내용인데요, 저희가.
앞서서 이제 GKL을 이전에 장애인 수용단 창단했다는 내용이라든지 안종범 수석이 했던 이 얘기가 피청구인으로부터 직접 들었다는 얘기인지, 그다음에 고영태 관련된 얘기, 이런 얘기.